안녕하세요. 오늘도 프릴라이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원피스인데요. 여름은 진짜 원피스의 계절이잖아요. 저도 원피스를 정말 좋아해서 여기저기 막 둘러보면서 찾아봤는데, 제가 원피스를 고르는 기준은 사실 첫 번째는 날씬해 보여야 되고요. 두 번째는 편해야죠. 그리고 세 번째는 고급스러워야 돼요. 원피스가 안 고급스러우면 진짜 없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온오프가 다 돼야 돼요. 데일리 룩으로도 입을 수 있는데 좀 어디 나갈 때 입기에도 괜찮은 그런 원피스를 제가 찾아 헤맸죠. 먼저 여름 원피스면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 코스에 가서 구경을 해봤어요. 근데 저는 세일하는 거에는 별로 마음에 드는 게 없었고 슬프지만 <laughs> 신상들이 예쁘더라고요. 그 중에서 제가 픽한 첫 번째 바로 이 원피스인데요. 이 언밸런스한 기장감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이렇게 기장이 언밸런스하면 뭔가 시선이 분산되기 때문에 날씬해 보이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리고 허리 부분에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잖아요. 그러면 배가 나와도 <laughs> 감춰주는 아주 마법 같은 디테일이기 때문에 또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이에요. 소매가 드러나서 좀 팔뚝이 가려지지 않는 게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날씬해 보이고 편하고 뒤에 지퍼가 있어서 입고 벗기도 편하고 컬러도 되게 예쁜 그린 컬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원피스 추천. 두 번째는 이 블루 원피스였는데요. 지퍼 디테일이 이렇게 있어요. 쫙 내리면 <laughs> 곤란하겠지만 <laughs> 그리고 이것도 소매가 가려지지 않는 게 살짝 저는 아쉬웠지만 허리 라인도 살아있고 A라인으로 예쁘게 퍼지면서 날씬해 보이고 편한 원피스의 딱 전형적인 디테일인 것 같아요. 소재도 저지 소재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텐션이 있어서 되게 편해요. 날씬해 보이죠? 컬러가 블랙도 있고 화이트도 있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퍼스널 컬러로 치면 겨울 타입 분들, 이렇게 쨍한 블랙, 화이트, 블루 이런 게 잘 어울리시는 분들한테는 강추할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제가 픽한 아이템은 바로 이 원피스인데요. 가장 전형적인 원피스 디자인이 아닐까 싶어요. 허리선 딱 잡혀 있어서 날씬해 보이고 팔뚝 가려주는 볼륨 소매에 목이 길어 보이는 브이넥, 그리고 살짝 하이 웨이스트로 돼 있어서 상체는 짧아 보이면서 치마는 이렇게 볼륨 있게 떨어져서 주름이 잡혀 있어서 배도 가려주고 허벅지, 엉덩이도 가려주고, 근데 길이도 너무 길지 않고 진짜 완벽한, <laughs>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완벽한 원피스 디자인인 것 같은데 살짝 단점이 안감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시원하진 않아요. 조금 덥더라고요. 저는 치마가 두 겹인 게 되게 시원하진 않지만 그래도 잘 떨어지고 소재도 되게 레이온이 들어가서 고급스럽고 차르르 하거든요. 그래서 하객 룩이라든지 좀 모임이라든지 중요한 일 있을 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컬러는 블랙도 있고 아이보리도 있는데 이상하게 사이트에 이 민트는 없더라고요. 매장엔 있었는데. 어쨌든 얘가 3등.
이 원피스는 목이 좀 살짝 문제더라고요. 이게 뒤에 이렇게 밴드가 있어서 괜찮긴 한데 입을 때 그래도 굉장히 얼굴에 이렇게 꽉 끼면서 입어져요. 화장을 한 상태에서 입으면 파운데이션이 목에 묻을 것 같이 이렇게 꽉 끼면서 입어져서 그게 아쉽더라고요. 근데 소재는 레이온 텐셀 소재인데 되게 부드럽고 찰랑찰랑해서 시원하긴 해요. 이 목만 좀 덮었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쉬워. 그리고 A라인으로 쫙 퍼지기 때문에 몸매는 <laughs> 완전 가려주고 이렇게 와중에 소매에 이게 뭐냐 주머니도 있어요. 그래서 되게 편하게 시원하게 입긴 좋겠다. 컬러는 이렇게 쨍한 플라워 프린트가 있는 빨강색도 있거든요. 빨간색이랑 오렌지가 묘하게 섞여 있어서 되게 이렇게 야시시한 느낌이 나는 컬러감인데 이렇게 쨍한 컬러가 어울리시는 분들한테는 이것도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좀 있어 보이게 입고 싶을 때 괜찮을 것 같고 시원하긴 되게 시원해요. 허리에 이렇게 벨트 같은 거 하나 묶어서 연출해도 괜찮은 원피스긴 한데 이 원피스는 그냥 이렇게 A라인을 쫙 퍼지게 입는 게 매력이긴 하죠. 이거는 세일하는 제품이길래 입어봤는데 이 소매가 잘 안 들어져. 불편해. 뭔가 옷들이 이렇게 불편하지. 그리고 이게 허리 라인 이렇게 뭐가 끊어져 있고 마치 투피스를 입은 것 같은 뭔가 그런 디테일인데 그렇게 날씬해 보이지 않는 거 느껴지시나요? 뭔가 상체가 부하고 하이 웨이스트가 아니고 제 허리다 보니까 그렇게 프로포션이 좋아 보이는 것도 아니고 이 핑크색도 자칫 좀 촌스러워 보일 수 있는 핑크여서 조금 저는 아쉬웠다. 그리고 이거 이렇게 플리츠 주름이 잡혀있는 다이마루 저지 소재로 되어 있어서 진짜 편해요. 진짜 휘뚜루마뚜루 입어지고 이렇게 몸에 들러붙지 않고 탁 퍼지는 기장이어서 진짜 이건 휘뚜루마뚜루 편하게 입긴 좋은데 컬러가 너무 쨍한 꽃분홍이에요. 마젠타, 보랏빛이 나는 마젠타 핑크색이거든요. 이 컬러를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추천. 퍼스널 컬러 겨울 스트롱 타입들이나 겨울 딥 타입들이, 그러니까 겨울 타입 분들이 이 컬러가 어울리거든요. 그리고 자라로 왔어요. <laughs> 자라에서도 제가 몇 개 입어봤는데 마찬가지로 세일하는 제품 중에서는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 이건 신상이에요. 뭔가 이 자수나 그냥 툭 떨어지는 라인, 그리고 린넨 소재의 소재감 이런 것들이 멋스럽더라고요. 예. 셔츠 원피스 느낌이에요. 앞에 쫙 오픈이 되고요. 소매가 긴팔이긴 하지만 소재가 린넨이어서 시원하고요. 그리고 이런 자수 디테일이 되게 멋있어요. 그래서 이런 무드가 잘 어울리시는 분들, 그리고 바캉스룩, <laughs> 그리고 이거 오픈하면은 그 로브처럼 걸쳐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신상이어서 한번 입어봤는데 이렇게 숄카라의 나시 원피스예요. 이렇게 주머니도 있고 소재가 린넨이에요. 텐셀이나 폴리가 살짝 섞여 있는 후들후들한 린넨 소재인데 되게 모던한 그런 디자인이어서 나쁘진 않았어요. 그리고 컬러가 되게 쨍한 겨자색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런 겨자색이 되게 잘 어울린다. 그러면 예쁠 것 같아요. 와, 이 원피스는 사지 마세요. <laughs> 아니, 단추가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몰라, 열 몇 개가 돼요. 아무튼 그리고 콩단추인데 저걸 다 열어야 입을 수가 있거든요. 저 열고 닫는 게 너무 귀찮아. 바빠 죽겠는데 언제 이걸 다 열고 잠그고 하면서 입어. 그렇다고 그냥 입을 수 있는 텐션이 아니에요. 텐션이 하나도 없는 셔츠 소재 느낌이거든요. 린넨이 들어간. 그래서 저거는 입고 벗기 힘들어서 내가 저건 못 입겠다. <laughs> 그래도 이런 스트라이프가 되게 잘 어울린다 나는 하시는 분들은 뭐. 근데 저는 뭔가 이렇게 살짝 무슨 가운 입은 것 같고 그 호텔 <laughs> 와, 이 원피스 제가 꼽은 worst예요. worst. 절대 사지 마세요. 진짜. 저 진짜 편한 원피스가 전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 이거 입을 때 너무 힘들었어요. 여기 오픈 다 하고 옆에 지퍼까지 오픈을 하고 입는데도 들어갈 때 너무 안 들어가는 거예요. 막 힘들게 힘들게 입어지는 거예요. 화장 묻으면 안 되기 때문에 진짜 조심해서 저는 입는데 땀날 정도로 이러고 어떻게 입어. 그리고 이 절개선 뭐예요? 배 부분을 강조하는 이 절개선은 배가 조금이라도 나오면은 엄청 도드라질 수밖에 없는 디테일이거든요. 저 부분에 주름이 하나도 없이 판판하게 저렇게 배 부분을 강조해 놓는 디자인은 최악이다. 소재나 컬러감이 이제 여름에 여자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느낌이어서 제가 입어본 거거든요. 아일렛 자수도 그렇고 소재도 그렇고 색감도 그렇고. 근데 왜 디자인 이렇게 하냐고. 안 돼, 안 돼. 자라 진정 입어볼 게 이렇게 없는 거야. 이거는 이제 신상이에요. 세일 제품도 아닌데 그래도 얘는 단추가 10개 이내여서 잠그고 벗기 나쁘진 않았어요. 셔츠 원피스 느낌의 아일렛 드레스예요. 이렇게 소매 걷어가지고 입으면 그래도 예쁘죠. 이게 아일렛 드레스들이 자칫 되게 공주 같잖아요. 근데 위 상의 부분을 셔츠처럼 디자인했기 때문에 조금 시크한 느낌이 있어서 이런 아일렛 드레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완전 화이트 원피스가 사실은 여름 라이트, 봄 라이트 같은 분들한테 어울리는 건데 저도 사실 그렇게 어울리는 편은 아니고 이렇게 입고 갈 때가 마땅치 않아서 사고 싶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고요. 그래도 고급스럽게 나왔다, 예쁘게 나왔다, 그 정도. 그래서 얘는 그래도 입어본 중에 고급스럽고 입고 벗기 편하고 디테일도 괜찮았어요. 얘 정도 추천?
My name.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Hold me, tell me I'm not dreaming. I'm not dreaming. Tell me I'm the only one.